안녕, 민지입니다. 오늘은 쿠키를 만들 건데요. 제가 베이킹은 태어나서 처음 해봐요. 그러면 츄이쿠키를 만들어 볼게요. 뭔가 너무 긴장되고 막 설레. 이거를 잘게 다져줄게요.
이렇게 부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를 지금 빻을 수 있는 뭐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. 자,
이렇게 저의 피칸을 이렇게 다 잘게 다졌으니까, 와, 이거 다지는데 15분 걸렸어. 오븐을 예열을 하고 달걀 흰자와 어떻게 근데 분리를 하지?
분리가 안 되는데? 아, 못하겠다.
숟가락으로 해볼게요. 오호, Yes! 이렇게 보이나요? 와, 이거 너무 신기해.
달걀 흰자를 부어주고.
파우더 슈가. 제가 산 슈가 파우더, 코코아 파우더. 이거는 40g만 넣으라고 했는데 80g이니까. 우와, 이건 절반. 그 다음에 이거는 빵용 밀가루, 강용 밀가루. 잠깐만요. 제가 이거 얼른 마트 가서 다시 사갖고 올게요. <laughs> 저는 이제 얼른 갔다 왔는데 중력분을 사왔고, 원래는 쿠키를 만들 때는 강력분? 인가? 모르겠어. 왜 이렇게 어려워.
아, 두 큰술이 또 왜 이렇게 많아?
잘 넣었고 그냥 바닐라 시럽을 샀어요. 일부러 110g만 넣고 이 바닐라 시럽을 넣으려고, 바닐라 시럽이 달잖아요. 그래서 바닐라 시럽을 넣으려고 보시면 이렇게 자, 이제 이렇게 깔았으니까 여기다 모양을 잡아서 쿠키 또 구울게요. 근데 저희가 이 오븐이 좀 작네요. 그래서 oh my god! 벌써 흘렸고요. 왜 이렇게 묽지? 됐다. 이제 좀 많이 꾸덕해진 것 같아요. 한 큰술을 더 넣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3큰술? 좀? 그래, 약간 이렇게 꾸덕해야지 쿠키가. 이게 밀가루를 섞기 전 2스푼을 넣었을 때 너무 묽어서 이렇게 됐고 3큰술을 넣으니까 좀 이렇게 모양이 좀 잡혔어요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거 장갑 안 샀네, 글러브. 너무 오래 했나 봐. 일단 쿠키가 탔어요. 쿠키가 까만색이 변신. 집에 연기가 자욱하고요. 쿠키가 이렇게 됐어. 쿠키를 꺼내는데 탄 냄새가 나요. <laughs> 이거 쿠키 어떡하지? <laughs> 쿠키가 안 떨어지는데? 제가 지금 쿠키를 이렇게 했거든요. 이걸 구워볼게요. 베이킹 절대 하면 안 돼요. 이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일단 맛있게 먹어보게 이 dark compound chips 이것도 한번 넣어볼게요.
조금.
이제 이걸 다시 오븐에 넣어볼게요. 비주얼은 훌륭하죠? 비주얼 이렇게 됐거든요. 근데 이게 괜찮지 않아요? 근데 이거 안 떨어져요, 문제는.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? 원래 이래요? 이게 타서 안 떨어지는 건가?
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이게 유선지로 이제, 아 그러네, 유선지는 떼지네. 일단 비주얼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런 느낌? 이렇게 민지의 쿠키는 완성이 됐는데 비주얼이 너무 무섭죠? 근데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? 자, 이렇게 해서 민지 쿠키가 완성됐어요. 이렇게 해서 좀 식히면 이렇게 약간 갈라지면서 되게 쫀득쫀득한 쿠키가 된다고 해요. 먹어볼까요? <laughs> 이거는 <laughs> 지옥에서 온 맛이야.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이게 내가 <laughs> 시럽을 넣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바닐라 시럽을. 아, 그래도 이렇게 안에는 뭐 또 좀 브라우니 같이. 다음에는 훨씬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안에는 맛있어요. 이거 진짜 맛있는데? 그래서 안에만 맛있고 여기 끝에는 탄 맛 나요. 타고 약간 지옥에서 온 맛. <laughs> 이거 만드는데 5시간 걸렸어요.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다 진짜. 제가 정말 베이킹은 처음이라 좀 감을 잡았어요. <laughs> 이제 좀 감을 잡았기 때문에 다음번에 정말 잘할 수 있어요. 그렇게까지 바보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